여러분과 함께하는 좋은 집 부동산입니다. 고산 리듬시티 우미린 팔십사 A타입 안내 영상입니다. 현관 입구에 팬트리가 크게 위치하고 있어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활용도 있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신발장도 넉넉한 크기입니다. 화장실은 고급 자재로 호텔 같은 느낌을 줍니다. 현관 쪽 작은 방은 넓은 사이즈로 큰 창문이 개방감을 선사하는 공간입니다. 또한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어 수납 걱정이 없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도 넉넉한 사이즈의 깨끗한 느낌으로 채광이 좋습니다. 주방입니다. 개방형 냉장고장 공간과 천장 조명 그리고 수납장이 고급스러운 느낌의 인테리어를 완성하며 주방 옆 팬트리는 정말 활용도가 높은 공간입니다. 부엌 티비는 물론 넓은 개수대가 생활에 편리함을 더해주고 다용도실 공간도 정말 넓게 만들어져 김치냉장고와 트윈워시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광폭거실과 채광이 정말 좋은 통창으로 집안 전체가 포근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최고의 주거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안방 또한 넓은 크기는 기본이고 베란다에는 수전은 물론 창고로도 사용 가능한 실외기실과 하향식 피난구도 설치되어 있어 안전한 생활을 보장합니다. 안방 욕실 또한 고급 마감재를 사용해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안방 옆 드레스룸은 시스템 가구가 설치되어 있어 최고의 수납 공간을 만들어주며 큰 창이 있어 환기가 잘 될 수 있도록 설계에 신경을 써 쾌적한 주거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고산 리듬시티 우미린은 다양한 커뮤니티는 물론 초등학교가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 언제든 환영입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